네, 안녕하세요. 동령만신의 신도령입니다. 오늘은 또 무슨 얘기를 할까? 이제 그 이야기, 이제 주제는 뭐냐? 자, 다들 우리가 이제 음, 광고비 많이 쓰면 우리가 유튜브 더 활기차게 무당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제가 보면은 솔직히 그러거든. 무속인들도 이제는 저도 유튜브를 하지만 광고 싸움이 된 것 같아요. 옛날에는 깃발 보고 찾아 들어왔잖아.
정말 옛날, 옛날 같아, 이제.
<clears throat> 네, 저 할 때만 해도 저 논현동 저쪽 집 여기도 그래요. 지나가다가 깃발 보고 들어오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깃발이 시대가 이제 지났죠.
음,
근데 손님들이 대부분들 다 그래. 선생님, 저 다른 데서 또 유명하다 해서 다녀왔어요. 또 유명해서 또 다녀왔어요. 야, 나 근데 그 말 들을 때마다 조금 화가 나는 건 있고 내가 우스워 볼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거기는 유명해서 점을 보러 간 거고 나는 뭐 안 유명해서 본인들이 점 보러 온 거나? 저 인천에서 되게 유명해요. 전국적으로 이북구에서요. 근데 다들 그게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이제 프로그램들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일반 손님들은 그거를 전혀 몰라요.
음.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제가 뭐 무속인들을 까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저한테도 뭐 되게 많아요. 근데 네, 그 광고 회사에서 저한테 카톡도 오거든요.
광, 광고 전화 많이 오잖아. 네네네.
뭐 해당 칠백에서 해당 구백, 네, 해당 비싼 거는 뭐 팔천, 막 네, 이런 게 되게 많이 들어와요.
저희랑, 저희랑 한번 찍어보세요. 막 찍어주세요.
근데 내가 할아버지들을 열심히 일해서 내가 그 큰 돈을 주고 광고를 어떻게 찍어요? 자, 근데 그런 분들한테 다 다녀오신 거죠. 제일 사기 맞는 게 또 여기에서 뭐냐. 기도비라고 들어보셨어요?
아, 예, 예, 예.
네, 기도비.
네.
네. 기도도 안 해주면서 기도해준다고 기도비 받아 먹는 사람들이 또 많이 생겼더라고.
음,
지금 경기가 힘들어서 실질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어떻게 해요? 큰 굿들 잘 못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기도 쪽으로 많이 돌리더라고, 무속인들이.
음,
그래서 기도비, 촉값도 아니고 그냥 내가 너 기도해 줄게. 네, 그게 삼백에서 육백 사이에도 이루어져요.
솔직히 말이 안 돼.
네, 그러고 또 다녀온 사람이 또 있거든요.
네. 음,
기도 기간이 끝나면 그 기도비 돌려줄게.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죠. 왜 돌려줘?
말이 안 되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시청하시는 분들이, 자, 본인들이 판단하지 마세요.
음,
왜 본인들이 판단을 해요? 자, 유명하신 분들 진짜로 얼마나 많아요, 전국적으로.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있잖아. 숨은 고수들 진짜로 많아요.
음,
근데 나이가 있어서 연세가 있어서 유튜브 이런 거를 어색해서 못 찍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분들이 땅으로 꺼져 있는 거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막 올라와 있는 거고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뭐 업체들의 이제 거기에서 다녀왔는데 선생님 유명해서 다녀왔습니다. 자, 그런 말 저한테 하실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본인이 거기에서 점사를 받더라도 다른 선생님한테 상담을 볼 거잖아요. 그 선생님한테도 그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죠. 왜? 열받잖아요, 솔직하게. 거기서는 유명한 거고 여기서는 유명 안 하고, 유명한 사람한테는 기도비 뜯기고, 네, 국값 뜯기고 연락 안 되고. 근데 여기 와서 선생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소연 다 하고, 그거는 우리가 시청하시는 분들이 잘못된 거죠. 맞죠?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제일 조심해야 될 게 그거예요. 무속인들이 왜 연예인 점을 봐요? 자, 무속인들이 왜 정치인의 점을 봐요?
음.
맞잖아. 어, 근데 그게 전부 다 작가의 설정들이고 다 협의하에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네네. 음.
자, 업체들 많잖아요. 부채방울 흔들어요. 음, 사주 하나 내밀었어요. 이건 누굴까요? 뭐 이재명이, 뭐, 뭐 윤석열이, 뭐, 뭐 김건희. 아, 본인들이 어떻게 알아서 그걸 다 해? 생년월일이 한두 명이 그게 똑같은 사람이?
네네네.
그런 점집에서 되게 많이 당하고 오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그래서 이제 요거 나중에 제목 잘 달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정치인 점집, 연예인 점집. 어, 제목도 내가 달아주잖아요. 그죠? <laughs> 얼마나 좋아요. 근데 제발 좀 그 상대방의, 우리가 아까 전에 내가 영상 찍어 놓은 게 있는데 말이라는 거를 전달을 잘해야 돼요. 근데 그 손님은 당연하게 상담비를 십만 원 내는 거 보고 맞아요. 맞는데 근데 유명한 데 다녀왔어요. 근데 하나도 못 맞췄어요. 유명한 줄 알고 갔는데. 근데 그 선생님한테 와서 이야기하는데 그 선생님 솔직히 마음이 언짢지 않을까요?
음.
네, 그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이제 말이라는 게 표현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볶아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무당이 더 욕을 하죠. 근데 거기 가서 보지 여기 왜 찾아왔냐고. 네, 그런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정치인 점집, 연예인 점집 이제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 유명하다는 그 정의부터 좀 달리해야 될 것 같아요. 뭘로 유명한 건가? 영, 영험한 건가?
그렇죠.
영검이 유명한 건가?
그렇죠.
그거 아니잖아요.
네.
예, 그냥 얼굴이 그냥 유명한 것 뿐이다.
네, 그렇죠.
방송 많이 나왔으니.
연예인들 그냥 얼굴만 유명한 거잖아요. 그죠?
네네.
네. 정치인들 뭐 솔직히 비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비리로 유명한 거죠.
음.
비리 많으면 뉴스 엄청나게 나와요. 연예인들 뭐 마약하고 어디에서 뭐 연애 뭐 하다가 걸려봐봐요. 엄청 화제되거든요.
음.
딱 그런 화제 인물들만 무당들이 영상을 찍잖아. 그러면 조회수 잘 나오고 당연하게 또 눌러놓고 구독자 잘 나올 거고. 왜 가수 임영웅 씨나 뭐 영탁이나 뭐 김희재나 미스터 트롯 애들 그죠? 구독자 되게 많잖아요. 응.
네네네.
그냥 구독 다 눌러놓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는 앞으로는 잘 되지는 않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뭐 구독자 확 늘리려면 늘릴 수 있는 것도 무당들이잖아요.
네.
맨날 정치, 연애, 띠별만 싹 다 올려놓잖아? 그러면은 뭐 많이 올라가겠죠. 근데 제가 고지식해서 그런 거를 못 하는 건데, 어쨌든 간에 이제 앞으로 그런 점집들, 프로그램으로 찾아가는 점집들 있잖아요. 네, 프로그램 점집들은 본인들이 조금 또 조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제 요념 오늘은 영상 올려드렸고, 나중에 이제 보면은 그래도 요즘에는 댓글 조금씩 이제 다시는 분들은 있더라고요. 진짜로 궁금하고 실사례에서 궁금한 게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댓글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이상한 댓글을 올려놔봐야 내가 오히려 그냥 좋아요, 좋아요 내가 눌러주거든요. 네, 옛날에는 스트레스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웃으면서 좋아요 내가 눌러줘요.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꼭 필요하고 우리가 이제 본인이 살아가면서 진짜로 안 풀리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네.
그런 거를 이제 제 핸드폰에 문자로 주시면은 그런 사연들도 이제 올려드릴 수 있으면은 올려드리고, 어차피 유튜브라는 게 한계잖아요.
네.
모든 게 찍는 게, 그죠?
음.
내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잖아. 조상들 얘기 외에 큰 적은 없다. 네, 그러기 때문에 앞전 영상들 조상님들 이야기들, 신에 대한 이야기들 많이 올려놨거든요. 앞으로는 본인이 이제 살아왔는데 어떻게 이제 이런 사례가 있었고 어떤 일이 있었고 문자로 사연 주시면은 그런 내용을 이제 올려서 한번 다른 분들도 볼 수 있게끔 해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영상들 앞으로 더 좋은 거 준비 많이 해서 이제 마지막 이제 하반기 들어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한테 도움되는 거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번 달에 이제 큰 행사가 이제 구월 구진 날에서 마지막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음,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잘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 가까운 데 선생님한테 할 수 있으면 또 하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군데 일단은 잘 알아보시고 하세요. 한 군데 꼭 알아보고 하지 말고. 그게 제가 해드릴 수 있는 조언들이거든요. 오늘은 이제 영상 이렇게 해서 또 찍어드렸으니까 다음에는 또 제가 다른 영상 또 일상생활 거 우리 시청자분들 이제 뭐 동법 나는 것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이제 다른 이제 동법들, 흙의 동법도 있고 뭐 나무의 동법, 새 동법 이런 거 기본적인 거잖아요. 근데 다른 동법도 되게 많거든요. 그 동법에 대해서도 이야기 좀 해서 올려드릴게요.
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환절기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다들 건강 챙기시고 다음 영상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